난 된장루이라고 한다. 지금부터 내 이야기를 해볼까 한다. 난 무더운 여름 생후 2개월에 입양이 되었다.
난 지금의 주인에게 선택받기 위해 엄청 짖었었다. 그렇게 난 선택받을 수 있었고, 그때부터 난 주인의 마음에 들기 위해 노력해야 했다. 서서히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나가야 했다. 아직까진 낯설다 이곳의 향기. 어쩌지? 그렇다 난 살기 위해 고작 2개월에 하우스를 배워야 했고 앉아를 했어야 했다. 아, 내 팔자야. 그 뒤로 난 배변 훈련을 배운다. 주인의 경제적 여건을 고려해서 최대한 빨리 배웠다. 그 결과 난 1년이 지난 현재까지 배변 패드를 사용하지 않는다. 그 후에 나는 주인의 성화에 못 이겨 복종을 배웠다. 나의 치부를 드러내면서까지 이렇게 해야 하나 싶다. 아, 현타시계 온다. 젠장, 근데 기분이 좋은 건 왜일까? 그렇게 안정을 찾아가고 적응해 나갈 때쯤 나에게 개춘기가 온 것 같았다. 별거 아닌 일에 짜증이 나고 주인의 말을 듣지 않을 때도 있었다. 이 또한 성장통이라 생각하며 시간을 보냈다. 가끔씩 귀엽다고 내 볼을 툭 치는데 그러지 마라. 운다. 아직 성장기다. 머리 나빠져서 개인기 없으면 원래부터 머리 나쁘다고 욕할래. 생각하니 열받네. 이리 와. 이리 와봐. 여기저기 그냥 쾅 마. 하지 마라고. 하지 마라 했잖아. 개춘기라 예민하다고. 그렇게 난 주인과 아웅다웅 살아갈 준비를 한다.